현재 저희 현대해운 물류센터에 고객님들 차량이 이렇게 도착을 해 있는데요. 하와이를 비롯한 미국 전역 50개 주에서 LA 롱비치항을 통해서 나가려는 차량입니다. 많은 고객님들께서 뉴욕이라든가 아틀란타, 그 다음에 텍사스, 그 다음에 시카고, 북서부 쪽에 있는 시애틀, 그 다음에 오레곤, 그 다음에 샌프란시스코, 모든 전역에도 다 포트가 있지만 굳이 LA 롱비치로 오셔서 보내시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. 한국 세관에서 귀국 차량에 대한 관세를 부과하는 경우에 미국에서 한국으로 들어가는 해상 운임을 차량의 value에 더해서 그 합산 금액의 24%의 이사화물 관세를 부과를 하게 되는데, LA 롱비치에서 한국까지의 거리, 그 다음에 해상 운임이 제일 적기 때문에 실제로 같은 차량을 보내셔도 어느 항에서 보내시냐에 따라서 관세를 덜 내게 되시는데요. 고급 차량들의 경우에는 적게는 500불, 많게는 몇천 불 차이도 나는 그런 관세 효과가 있기 때문에 많은 손님들께서 LA 롱비치항을 통해서 저희 현대해운을 이용하고 계십니다.